마태복음 십팔 장 십사 절 οὕτως οὐκ ἐστιν θέλημα ἔμπροσθεν τοῦ πατρὸς ὑμῶν τοῦ ἐν οὐρανοῖς ἵνα ἀπολεῖται ἓν τῶν μικρῶν τούτων. 이러므로 이것은 뜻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 앞에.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 먼저 οὕτως는 in this way, thus라는 뜻입니다. 이러므로, 그래서 ἐστιν이 나왔고 οὐκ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it is not. θέλημα는 will입니다. 의지가 아니다. 그것은 의지가 아닌데 ἔμπροσθεν은 before입니다. 앞에 의지가 아니다. ἔμπροσθεν 뒤에는 속격이 나오게 됩니다. 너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뜻이 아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뜻이 아닌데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동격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리고 그 it는 뒤에 ἵνα that로 쓰여서 그 내용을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 ἕν은 εἷς μία ἕν에서 중성 형태의 one이라는 뜻입니다. 앞에 양이라는 단어가 중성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 이러한 작은 자, 작은 것들 중에 하나라도 잃어지게 되는 것, 가정법으로 쓰였는데 ἀπολλύμι가 현재형입니다. 이것은 잃어버리게 되다, destroy 또는 ruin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인데 여기 부정과거 그리고 중간태 가정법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리게 되는 중간태의 의미, 그 어떤 행동 사건이 주어 자신에게로 돌아오게 되는 그것이 일어나는 것은 뜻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